방과 후 학교인 건 알았지. 어, 이제 학교 수업 끝나고 이제 방과 후에 에, 학교 안에서 체험할 수 없는 걸 학교 밖에 마을에서 한다. 이 정도만 알았던 거지. 에, 아이들이 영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그냥 굉장히 뜨거웠죠. 뭐? 영화를 한번 찍어볼 수 있다고? 그것도 남양주 종합촬영소에 가서 굉장한 일인 거죠. 뭐 촬영소 안에가 온갖 시설이 다 있다는 거 아는데 거기서 먹고 자고 영화 한 편 만들어 볼 수 있다고? 그냥 굉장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제 아이들이 영화를 직접 만들어 보고 또 그 영화를 마치 그 부산 영화제나 칸느 영화제처럼 그렇게 우리가 영화제를 했다고요. 제일 회 남양주 청소년 영화제. 그래서 음 정말 시청 홀을 빌려가지고 레드 카펫 깔았잖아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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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쓰고 버린 거지만 어쨌든 그걸 깔고 이게 소문 난 거예요. 이제 소문이. 그래서 이제 자유학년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영화를 하고 싶은데 이 이제 그 기자재, 이 반드시 영화는 이 기자재가 필요하잖아요. 그냥 몸만 가도 되는 일이 아니잖아. 이런 걸 다 갖춰져 있는 데가 남양주 종합촬영소라는 선입감을 가지고 있었고, 거기에 소속된 그 강사, 지금 우리가 마을 교사란 말로 다 통일했지만 이분들 모시면은 자유학년제에서 뭐 십육 차시 정도 하면 영화 하나 만들어 보겠다 해서 굉장히 많이 왔어요. 여기저기 한 여섯, 일곱 군데. 또 그 다음에는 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그 공모 사업으로 저희 창의 체험스쿨 영화를 가지고 읍면단위 학교로 찾아갔죠. 그러니까 이게 한 스물두 개 학교였어요. 연천, 포천, 뭐 남양, 남양주가 읍이 있잖아요. 와부, 뭐 퇴계원면 이런데. 에, 그래서 오백오십오 명, 어쩌면 오백오십오 명이에요. 오백오십오 명이 평균 십 차시 이상, 음, 자유학년제 파견했죠. 굉장히 보람이 있었어요. 아마 그 영향이 이 꿈의, 꿈의 학교에 관한 걸 꽤 많은 홍보가 됐죠. 오히려 그걸로. 꿈의 학교에 참여하는 감독들이 와서, 어, 학교에 들어와서 학교 안에서 영화를 직접 써보고 시나리오를 쓰고 만들어보고 같이 공동 연대 협력하면서 그, 그, 그때 한 이 한국 콘텐츠 진흥원에서 우리가 지원받아가지고, 예, 굉장히 활발하게 재밌게 했죠.
이제 무작정 달라든 데가 많잖아요. 에, 그리고 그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저는 그 학교에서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나 또는 마중물 꿈의 학교에 대해서는 깊숙이 잘 몰랐고 찾아가는 꿈의 학교에 주로 집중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마을 안으로 찾아와서 자기가 원하는 걸 경험해보고 체험해보고 한번 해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이, 이 원하고, 원하는데 마을이 오히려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마치 가르쳐 들, 드리는, 드리려고 했었고, 그리고는 음, 콘텐츠를 정리정돈이 안 돼 있잖아요. 예, 이제 그런데 불안해하시고 학교 마을 이제 그 어르신들이, 마을 교사들이 불안해하고, 사실은 너무 간단한데 같이 한번 해보면 되는 건데, 에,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셨어요. 특히 이제 아이들이 한 이십 명 이상이 모이잖아요. 모이는 장소 구하기가 꼭 토요일 또 일요일 날 사용을 해야 되고, 그러면은 보통 마을에서 장소를 여유롭게 쓸 수 있는 게 공공기관이잖아요. 이분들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다 쉬잖아요. 나와야 돼, 일부러 나와서 문을 열어줘야 되고, 굉장히 힘들어서 그 협력하기가. 예, 그러니까 이제 꿈의 학교를 장소 때문에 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어느 날 다함께 돌봄센터가 이렇게 공보가 나온 거예요. 나는 다함께 돌봄센터? 이건 무슨 그 어디 돌봄, 돌봄 어떤 시설, 이 아동 청소년으로 생각을 못, 못했어요. 처음에는 다함께 돌봄센터라고 하니까 나이 좀 많이 드시고 불편하신 분들을 돌보는 어떤 곳인가. 근데 이게 아동 청소년 돌봄이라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이 그 운영 어떤 방향이 꿈의 학교하고 똑같은 거예요. 에? 마을의 인적 물적 자원이 연대 협력해서 마을에 우리 아이들을 돌보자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것보다도 난 정말 내 관심을 끌었던 건 아, 장소를 무상으로 준다는 거예요. 예. 월화수목금은 센터 아이들이 쓰고 사용하고, 토요일 날 일요일 날 그 강의실 비, 공간을 비잖아요. 이걸 우리 꿈의 학교 우리 아이들이 활용하면은 정말 큰 고민 하나가 풀어지겠다. 우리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꿈의 학교에서도 시간을 나누어서 쓸 수가 있잖아요. 시작이 그렇게 된 거예요. 다함께 돌봄센터를 하게 된 게. 지금은 이제 세 군데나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하고 있죠. 또 하나 더 발전한 것은 우리가 마을 공동체잖아요. 이 꿈의 학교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학부모시다가 우리 이, 이렇게 공동체 조합원이 되시기도 하고 일원이 되시기도 하고 하는데, 이분들이 다 함께 돌봄센터에 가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뭐 네 시간 반 파트타임, 혹은 음, 뭐 종일 이렇게 봉, 이렇게 일할 수 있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그 이 숨겨뒀던 자기 재능, 에, 장롱 속에 있었던 자격증, 이런 게 밖으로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어, 꿈의 학교에 가서 우리 아이들하고 학습 체험하는 건 어떻게 보면 덤이 되는 거고, 이제 다함께 돌봄센터에서 적극적으로 본인의 어떤 일을 찾게 되니까 어, 이, 이 서로서로 윈윈, 꿈의 학교는 꿈의 학교들에도 풍요로워지고, 어, 다함께 돌봄센터는 우리가 굳혀져 있는 꿈의 학교 정신이 있잖아요. 스스로 도전하고 힘차게 한번 도전해보는 이런, 이런 거. 어, 이게 이제 다함께 돌봄센터로 이어져 가면서 어떤 마을의 어떤 선순환적 학습 공동체, 마을 공동체가 이렇게 굳어져 가는 것 같아요. 음. 이 아동 청소년 돌봄이 요즘 돌봄이 화두예요. 키워드야. 돌봄. 그 두 가지죠. 아동 청소년 돌봄, 어르신 돌봄인데, 특히 아동 돌봄에 요즘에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아주 심각한 거예요. 맞벌이 부부 또는 한부모, 어떤 조손 가족, 또 다문화, 이런 여러 형태에서 이 돌봄이 아주 아주 이 중요한 어떤 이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육부 나름대로의 돌봄을, 또는 뭐 교육청, 교육청 나름대로의 학교 안의 돌봄, 또 경기도 자체에서 또 마을 돌봄 교실, 여성가족부에서 하고 있는 마을 교실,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다함께 돌봄센터는 보건복지부에서 하고 있는 다함께 돌봄센터고, 또 경기도 교육부에서 하고 있는 학습 돌봄터, 학교 돌봄터, 그건 학교 아니에요. 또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돌봄 교실이 또 학교 별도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기도 교육청, 교육, 학교에서 운영하는 돌봄 교실, 그 옆에 돌봄터, 학교 돌봄터, 이건 교육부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꿈의 학교 하시는 분, 운영하시는 분 보고, 음, 그, 그, 이 어떤 공동체가 좀 지속 가능하려면은, 에, 이런 돌봄 교실 여러 형태가 있으니까, 에, 이렇게 이수탁 받으셔서, 에, 함께 하는 게 지속 가능하고, 에, 더 나, 다, 나은 비전을 수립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해요. 그래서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그 참 우연인데, 우연인데 그 바탕은 다 꿈의 학교에 시작한 거예요. 꿈의 학교에 이제 칠 년차 아닙니까? 꿈의 학교에서 늘 할 때 우리가 협동조합형으로 좀 꿈의 학교를 운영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고, 경기도 교육청에 꿈의 학교하고 협동조합 두 팀이 있어요. 마을교육 공동체과 안에가. 그래서 이 경기도 교육청에서 어, 하시는 말씀이 사회적 협동조합을 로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미 그 학교, 학교는 남양주 같으면은 별내고등학교가 사회적 협동조합을 어, 구성해서 꽤 그 잘 하고 있는 학교 협동조합이에요. 그런 모형을 우리 꿈의 학교도 우리, 우리 공동체도 그렇게 가야겠다 해서 시작을 한 거죠, 시작은. 그런데 이제 꿈의 학교 운영하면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 법인 전환을 하고, 그리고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하게 되니까 경기도에서 이제 고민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그런 이 아동 복지 분야의 협동조합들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 에, 힘들어한다. 그런데 이 사람들로 하여금 좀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은 공공기관에서 이 수탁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예, 이제 그게 뭐 안전한 건 아니죠. 한순간 견뎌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 새로운 걸 발견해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뽑힌 거예요, 저희가. 예, 꿈의 학교를 운영하고 다함께 돌봄센터를 하고 또 사회적 협동조합이잖아요. 경기쿱이라는 인증을 준 거예요. 금년 오월입니다. 예산도 지원해 줍니다. 또 뭐, 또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사회적 협동조합형 꿈의 학교를 이제 처음 시작했잖아요. 지역마다 좀 협동조합형 꿈의 학교 많이 나왔으면 하는 거하고, 이게 맞물리다 보니까 이 각 지역마다 꿈의 학교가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결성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첫 문을 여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이 절차나 또는 뭐 사업계획서 쓰고 이런 정관 작성하고 이런 것들이 내가 한번 경험했잖아요. 또 경기도 교육청에서 그렇게 했으면 하잖아요. 난 또 경기도에서 그 미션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막 노력할 것도 없이 각 지역마다 화성, 포천, 연천 할 것 없이 지금 한 삼십 군데 꿈의 학교 하고 지금 서로 협력하죠. 그래서 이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걸 도와드리기도 하고, 창립총회는 여러 군데서 했어요. 에, 뭐 김포에도 이 창립총회 했고, 남양주가 한 세 군데, 네 군데, 구리가 또 한 세 군데, 네 군데 창립총회에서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그러니까 그, 그 막연한 꿈의 학교 운영자들이 막연하, 막연하잖아요. 그러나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을 공부하고 알아보면서 굉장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협동조합에 주는 지원 제도가 많이 있잖아요. 그게 주고 있는 틀이 있어요. 또 그 본인들이 꾸고 있는 꿈과 협동조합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큰 꿈이 있잖아요. 이런, 이런 미션, 비전 이런 게 같이 합해지니까 우선 자신감을 갖게 되고, 예, 꿈의 학교만 보이는 게 아니라 꿈의 학교 넘어 이제 마을 공동체가 보이게 되는 거죠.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금년도는 이제 한 삼십 군데로 제한해서 그걸 좀 그분들이 잘 가도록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분들끼리 또 연대 협력하는 어떤 공동체를 하나 구축했으면 하고요.